당신이 바라는 바를 명확하게 긍정하면 기적적인 효과를 얻게 된다. 수학 문제는 보통 정답은 하나입니다. 하지만 모든 수학 선생이 체험하듯이 학생의 해답은 실로 종류가 많고 잘도 대답이 나온다고 생각할 정도로 여러 가지 잘못을 저지릅니다. 이와 같이 정답은 단순히 하나인데 착오를 내는 쪽은 무수하게 있다는 것은 수학의 원리는 있지만 착오의 원리는 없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진리의 원리는 있어도 허위의 원리는 없고 지성의 원리는 있어도 무지의 원리는 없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건강도 하나밖에 없는데 병의 종류가 수없이 있는 것은 수학의 정답은 하나밖에 없는데 잘못된 답은 무수히 있는 것과 같습니다. 즉, 건강은 진리인 것입니다. 건강은 있어야 할 자리이며 모습입니다. 잠재의식은 원래 건강을 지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도도 이 원리를 긍정하는 것만으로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머피 박사의 누이 동생인 캐더린 여사가 영국에서 담석 제거의 수술을 받게 됐습니다. 병원에선 물론 엑스레이 검사 등 여러 가지의 결과 그런 진단을 내렸습니다. 그때 지리적으로 6,500마일이나 떨어진 곳에 있던 머피 박사는 누이 동생의 병의 증상이라든가 하는 구체적인 생각을 하는 것을 그만두고 원리를 긍정하는 기도를 수백 번 올렸습니다. 캐더린은 지금 편안하고 맑고 조용한 기분으로 있습니다. 그녀의 육체를 창조한 잠재의식의 치유력 있는 지성은 이제 그녀의 잠재의식 속에 놓여있는 전 기관을 완전한 모양으로 그녀의 몸의 모든 세포, 신경, 조직 및 뼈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녀의 잠재의식 속에 뒤틀린 생각은 소리도 없이 조용히 제거되어 소멸되고 생명의 원리로부터 발하는 활력과 건강과 아름다움이 그녀의 몸의 모든 원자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후 2주간이 되어 검사해 본 결과 그녀는 완치되고 수술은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